안녕하세요, 투투케이입니다. 4월의 마지막 금요일입니다. 오늘도 산으로 백패킹 나왔습니다. 올해는 제대로 된 진달래도 못 보고 벚꽃도 못 봐서 마지막 기회가 철쭉밖에 없더군요. 그래서 가까운 보성, 철쭉으로 유명한 곳이죠. 철쭉 보러 나왔습니다. 아마 이번 주가 절정일 거라고든 하던데 일단 눈으로 안 봤으니 모르죠. 그리고 지금 시간이 6시 20분경인데 주차장에 차가 저희 차 말고 4대나 더 있더라고요. 아마 비박들 오신 것 같은데 올라가면 자리는 넓으니까 뭐 박지 걱정 안 하고 올라갑니다. 그럼 올라갈게요. 지금이 아무래도 철쭉 시즌이다 보니까 7시가 다 되어가는 이 시간에도 산에서 등산하고 내려오신 분들이 두 팀이나 계시네요. 그러면 이제 차가 두 대밖에 안 남았을 텐데 그 두 팀은 백패킹 오신 것 같아요. 이야, 등산로도 완만하고 일단 정리도 잘 됐고 산이 너무 깨끗합니다. 3년 만에 다시 왔는데 좋아요, 좋아.
정상 쪽에는 조금씩 보이기 시작합니다. 이게 카메라로 잡히는지는 모르겠지만은 그래도 이 철쭉이 만개까지는 아니더라도 조금씩 보입니다. 야, 오늘의 정상은 저쪽이고요. 데크에는 벌써 오신 분이 자리를 잡고 계시고요. 저희는 제단 쪽으로 가서 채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사람 있어, 데크에. 그래서 정상 쪽 오니까 철쭉들을 볼 수 있어서 아유, 좋습니다. 후. 데크에는 먼저 오신 분들이 계셔서 저희는 오늘 이쪽 헬기장 쪽 한켠에서 자리를 잡고 오늘 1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다행히 랜턴을 끼지 않고 왔습니다. 이야, 이게 괜찮네.
네, 여러분 이제 퇴근하고 오다 보니까 벌써 8시가 넘었습니다. 저희는 텐트를 다 쳤고요. 오늘은 니모 파이어플라이하고 베스티블 조합으로 이렇게 나왔습니다. 저희는 이제 다 정리하고, 정리는 못했지만 대충 다 정리하고 이제 오늘 싸온 음식 좀 먹어보려고 합니다. 오늘 가지고 온 음식은 양념 치킨 한 마리 가지고 왔고요. 아까 밥이랑 집에서 좀 싸온 밥이랑 계란말이도 집에서 좀 해왔어요. 그리고 오뎅하고 오뎅탕하고 바로 국에서 데워가지고 이렇게 먹도록 하겠습니다. 많이 따라. 그래가지고 녹여버리게. 이렇게. 니도 여기 떠 먹어.
그래야겠다.
이게 다 나.
응.
아, 슬러시 소주. <laughs> 야, 다리는 손으로. 나도 원래 후라이드를 더 좋아하거든. 소금 찍어 먹는 걸로 좋아하는데 후라이드는 들고 와버리면 눅눅해버려.
음.
집에서 전복밥을 좀 지어서 와서 바로 국에 데펴가지고 좀 먹습니다. 계란말이 같이 싸운 거 하고요. 드디어 비가 시작됐습니다. 비가 이제 한 방울 두 방울 오더니 제법 굵어졌어요.
봄비. 아, 좋습니다. 봄비. 이제 날이 따뜻하다 보니까 이 나방 친구들도 많이 돌아다니고 그렇습니다. 오늘은 뭐 빗소리 들으면서 푹 자야 되겠네요. 내일 뭐 철수하는 거 걱정은 뒤로 밀어두고요. 아, 생각외로 비가 많이 오고 있습니다. 아, 오늘 타프를 챙겨올까 하다가 아유, 짐도 많을 것 같아가지고 안 챙겨왔는데 약간 후회는 들고 있어요. 지금 보면은 이게 완벽한 도킹이 안 되다 보니까 이쪽 안쪽으로 이렇게 비가 지금 부딪히고 있는데요. 어차피 뭐 이런 비 때문에 백패킹 못 한다면은 하지 말아야죠. 와, 진짜 빗소리. 아, 예. 아직까지 <clears throat> 비가 많이 내리고 있어요. 들리시죠? 현재 시간은 11시 30분 됐고요. 이제 저희는 이 좁은 텐트에서 <laughs> 이 장정 두 명이서 또 자려고 합니다. 아, 너무 좁아요. 이 매트리스 봐보십시오. 이게 사람이 잘 때가 아닙니다. 이게 어떻게 할 수가 없네요. <laughs> 근데 4월인데도 5월 내리면 5월이죠. 아직까지 산에서는 이렇게 입김이 납니다. 여러분들도 편안한 산행하시고 제가 내일 아침에 다시 또 인사드리겠습니다. 여러분들 편안하게 주무세요. 내일 뵐게요. 비 오는 날 안녕. 네, 토요일 아침이 밝았습니다. 잘 자고 일어났고요. 지금 이곳은 현재까지도 비가 내리고 있는 상황이고요. 빗줄기는 많이 가늘어졌습니다. 어제 저녁은 진짜로 많이 오더라고요.
지금은 어제 이곳은 저희만 전세로 있었습니다. 네, 텐트가 여기 있고요. 비로 인해서 지금 시야 확보가 거의 안 되고 있습니다. 바람도 조금씩 불고 있고, 야, 좀 맑은 날 이 모습들을 봤으면 좋겠는데 그게 여의치 않아서 이런 풍경들을 또 보여드리네요. 지금 현재 시간은 6시 40분이고요. 이제 슬슬 철수를 해서 내려가려고 합니다. 네, 이렇게 머문 자리 또 흔적 없이 깨끗하게 치우고 내려가려고 합니다. 날씨가 안 좋아서 가시거리는 얼마 없지만 그래도 하룻밤 잘 머물다 갑니다. 현재 시간은 7시 31분이고요. 저는 이제 비가 그친 것 같은데 그래도 한두 방울씩 내리고 있습니다. 바람도 조금씩 불고 있고요. 그럼 저희는 또 무사하고 안전하게 또 내려가겠습니다. 여러분, 항상 비 오고 난 후 하산하실 때 조심하십시오. 너무 미끄러워서 저도 방금 넘어졌습니다. 항상 스틱 사용하시고 항상 흙길이라서 미끄러우니 안전산행 하시기 바랍니다. 오늘 아침부터 비 봤습니다. 네, 여러분 이제 주차장에 도착했습니다. 아우, 철쭉 보러 오신 분들 많네요. 8시가 좀 지난 시간인데도 주차장이 많은 차들이 주차가 되어 있네요. 빨리 내려오기 잘했어요. 저희는 안전하게 내려왔으니까 이제 집으로 또 복귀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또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.